근데 이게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 먹어보신 분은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한 번 드시면은 이게 중독성처럼 계속 자꾸.
여러분, 제가 이 초당 옥수수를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진도에서 초당옥수수를 농사짓고 있는 진도에서 초당옥수수를 농사짓고 있는 한우영농조합법인 대표 한윤정입니다.
네, 오. 여기가 그러면 다 초당 옥수수 밭인가요?
네, 네.
와, 진짜 넓네요. 이 초당 옥수수가 다른 옥수수랑 이제 좀 다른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다른 옥수수는 일반적으로 삶아 드셔야 되는데 과일처럼 아삭아삭하니 그냥 생으로 드셔도 되고, 네, 이제 이렇게 껍질 벗기셔가지고요.
아, 생으로요? 우와, 진짜 노랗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물로만 해가지고 이렇게 드시면 돼요.
우와, 엄청 색깔이 노랗다.
그냥, 예, 드셔보세요.
아, 저 아까 한 번만 먹어봐도 돼요?
예, 예.
신기하다.
전 옥수수하고는 이게 당도가 보통 16브릭스, 22브릭스 정도 나오거든요.
진짜 달아요.
근데
엄청 신기한데? 그리고 과즙? 그러니까 물이 진짜 많아요, 수분이.
예, 이게, 예, 아삭아삭하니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약간 이렇게 옥수수 특유의 풋내를 약간 싫어하시는 분들은 전자레인지에 또 돌려갖고 드시면은 또 전혀 또 새로운 맛이에요, 이거하고는.
근데 제가 지금 먹어봤는데 풋내도 전혀 안 나고 너무 맛있어요, 진짜.
예. 이게 아직까지는 어르신들은 약간 그 호불호가 갈리더라고요. 근데 이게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 먹어보신 분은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한 번 드시면은 이게 중독성처럼 계속 자꾸.
그러면 제가 이거 먹었으니까 포장도 하고 있다고 하시니까 제가 거기 가서 포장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가시죠. 제가 직접 포장까지 하는 이 열정. 이 5개, 5개씩 해서 10개씩 담으면 된대요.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이게 생 거요? 네. 왜 안 찐다가?
아니, 그렇게 먹는 거예요.
생걸로?
네.
아, 안 찌고 그냥 센 거라고?
아, 네, 생으로.